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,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, 참고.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, 아이패드 프로 5세대는 지금까지 출시된 아이패드 중 가장 얇고 가장 강력한 모델입니다. 텐덤 OLED 덕분에 두께를 줄이면서도 화질은 오히려 더 좋아졌고 무게는 더 가벼워졌습니다. M4 칩은 머신러닝, 영상 편집, 고해상도 작업 등 어떤 작업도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. 이런 성능을 5년 이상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가성비도 상당히 좋다고 볼수 있죠. 굳이 상위 옵션으로 가지 않아도 기본형만으로도 충분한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댓글 링크로 최대 10% 할인 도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스펙만큼 가격도 가벼워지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가볍고 강력한 태블릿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